사독. 뭐니 뭐니 해도 이 상론에서 가장 주체가 되는 거는 이 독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옥편에 보면 이걸 개천독이라고 했는데, 개천독 또는 도랑독이라고 해요. 개천물, 도랑물. 이 천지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가 뭐냐? 이 삼라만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 물은 만물의 근본이라고 그랬지. 금목수화토 오행 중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가 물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이 오행 중에서 물이 가장 주본이 된단 말이에요. 주본이. 근본적으로 이게 하나의 아주 과학적이고 화학적인 거예요. 모든 만물에서 그냥 주체는 모든 만물이라는 게 바로 금목수화토인데, 그 말은 금이냐 목이냐 수냐 화냐 토냐 이 다섯 가지의 그 성분이 이 우주를 삼라만상을 이루고 있는데 그 주본이 되는 것이 바로 물이라. 물을 가지고서 따져나가는 거예요. 이 독이라는 것이. 이게 다 산이라고 그랬죠. 다 이 얼굴에서 솟은 곳은 다 산이죠. 산도 중요하고 또 하늘도 중요하고 땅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은 모든 성분적으로는 물이 근본이다. 아주 흐르는 강하를 의미하는 모든 강하. 물강자 물하자. 산이 있으면 산만 있어서는 안 되죠. 산이 있으면 물이 있어야죠. 사독이라는 거는 이위강하고 목위하고 구위회하고 비위제 딱 네 가지예요. 전부 이 물강자가 붙었죠. 이위 강하고 목위 하하고 구위회하고 비위제라. 전부 이 물수변이 붙었죠. 물수변이 전부 물이란 뜻이에요. 이목구비가.
귀는 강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독자를 붙여요. 귀는 강독이라고 하고, 목위하, 눈은 마치 흐르는 강물처럼 이렇게 길게 이런 모양으로 강물이 흐르듯이 이렇게 생겨야, 그래서 이걸 하독이라고 해요. 강독, 하독. 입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건 회자는 저 중국의 어느 고장을 가면은 회수라고 하는 고장이 있답니다. 회수. 이게 바로 삼수변에다가 뭘 있잖아요. 모든 물이 모인다 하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삼수변을 이렇게 써서 이걸 회수라고 하는 지명이 있답니다. 그 회수라는 걸 붙여서 회독이요. 입을 갖다가 회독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회자를 쓰지 않고서 이 회자 써요. 그래서 물이 모인다는 의미를 가졌어요. 또 이제 코가 중앙토 코를 갖다가 또 제라 또 삼수변에다가 건널 제자를 물을 건넨다 하는 뜻이에요. 전부 물에 대한 얘기죠. 그러니까 바로 이목구비, 이목구비를 귀나 눈이나 입이나 코나 이걸 전부 독자를 붙여서 이위 강독, 목위 하독, 후위 회독, 비위 제독, 그걸 사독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가장 큰 물이 바로 이거죠. 회독. 이걸 소위 바다에다가 비유해서 해구라고 하죠. 입을 해구라고. <clears throat> 근데 눈 모양은 흐르는 강물을 상징해서 이렇게 가늘고 길게 생기면 좋은데 귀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귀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면 이 골골이 전부 이것이 물줄기를 상징하고 호수를 상징하고, 그렇지. 또 코도 마찬가지. 코는 내면적으로 다 동굴처럼 다 통해 있죠. 동굴처럼. 그 비공을 옹달샘에다 비유하고, 전부 물기운이 다 내면적으로 다 통해 있는 거죠. 산과 물이 전부 어울려서 멋진 천지를 형성한 것이 바로 우리 면상이라는 말이에요. 옹달샘이 있고 뭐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인충도 하나의 강물이에요. 내면적으로는 전부 또 사실은 주름 하나하나도 다 주름 하나하나도 다 독에 속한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멋지게 흘러줘야 요 심원상취 애안부주주 제국이 유성하고 요까지 이것이 요체예요. 사독이라는 거는 요컨대 심원상취 깊어야 하고 깊을 심자 또 멀어야 하고 심원하게 이루어져야 하고 심원상취 애안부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참 이 옛날 비결식으로 이렇게 돼가지고서 참 난해하죠. 사독이라는 것이 깊고 멀리 이루어져야 하고, 애안이 부주, 물가에 자, 여기서 해안선이란 언덕 한자죠. 언덕 안, 물가 언덕이 달리지 않아야 하고, 무슨 말일까요? 그래야 재곡이 유성하고 재물과 곡식이 아주 크게 성취를 해서, 그래서 재물이 불모하며 재물이 날아가지 않고 소모되지 않아서 다 축적이라 자꾸 쌓이고 쌓여서 마침내 부자가 된다. 요 한 줄에 이 사독의 요지가 다 들어있어요. 그럼 요 심원성취, 깊고 멀어야 하고, 바로 이 강물이 깊고 멀어야 하는 얘기죠. 깊고 멀다는 건 눈이 길면 좋다 소리. 눈은 약간 깊은 듯 해야 좋고. 왜? 강물이. 근데 또 눈이 너무 깊으면 어떻게 되죠? 물이 너무 깊어요. 눈이 너무 깊다? 눈이 너무 깊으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깊으면요, 흐르지, 응? 길게 흘러야 하는데 너무 깊다는 건 짧은 눈을 상징해요. 너무 깊으면. 길게 모양을 갖춘 눈은요, 너무 깊을 수가 없어요. 구조상으로. 그러니까 약간 깊은 듯, 물은 좀 깊은 듯 해야 물의 양이 많겠죠. 수량이. 얕은 물은 물이 수량이 부족하죠. 물은 풍부해야, 만물의 근본은 물이니까 물은 아주 풍부해야. 이 만상에 가장 중요한 이 물이 얕으면 안 돼요. 얕은 물은 어떤 거예요? 얕은 물은 눈동자가 도란이 되면은 돌출된 눈이 있죠? 그걸 도란이라고 해요. 이건 아주 얕은 물을 상징하죠. 눈동자가 약간 튀어나온 듯한 거, 돌출된 모양. 그걸 가장 얕은 물로 봐서 농사가 잘 안 되겠죠. 물이 얕으면요. 이 상법은요, 다른 거 없어요. 가장 간단히 응용하려면은 농사를 잘 짓게끔만 갖추면 돼요. 농사를 제일 풍년스럽게 잘 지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물은 물론 풍부하고 그 외에 또 있어요.
햇빛.
예?
햇빛.
예, 태양이 멋지게, 예, 밝아서 이 만물을 잘 성숙되게 해야 되겠죠. 태양이 제값을 해야 돼요. 그럼 눈이 밝아야죠. 눈은 바로 태양이 된다고 그랬죠. 여기도 일각과 월각이 있지만 이 햇님과 달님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일각과 월각이라고 했지만은 이건 하나의 상징적인 것이고 직접적으로 이 태양이 빛나려면요, 눈이 제대로 잘 생겨서 이것이 아주 빛을 아주 이렇게 잘 쏟아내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야 만물이, 이 곡식이 아주 오곡백과가 잘 연글어서 풍년이 들겠죠. 잘 먹고 잘 살고, 그러니까 이 빛이, 바로 태양빛이 여기에 있는 햇님과 달님의 이것이 직접적으로 두 눈동자를 이루면서 빛을 발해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물기운이 절대적으로 딱 하면, 물을 풍부하게 이 대지를 적셔줘야, 물이 풍부해야 이 대지가 모든 땅이 말이에요. 논이고 밭이고 농토가 아주 비옥해져서 농사를 잘 이루겠죠. 대지가 메마르지 않고 물이 풍부하면은 농사가 잘 되면서 햇빛이 잘 비추고 그거죠.